성경 본문의 주요 과학적 진술들입니다. 천문학에 대한 내용을 따로 구별해 놨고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겁니다. 기상학도 있고 수리학과 해양학과 관련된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지구과학과 관련된 내용도 있고 또 성경에 화학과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은 모든 원소가 다 풀어진다 그랬죠? 화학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 지구를 불태울 때 모든 원소가 다 풀어진다고 돼 있으니까 자, 그것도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생물학과 관련된 것도 있고 인체학, 의학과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성경에, 성경에 다양한 학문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양한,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성경이 과학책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래서 그걸 설계하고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한 과학자고, 진정한 과학은 성경과 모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확실히 붙잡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신앙의 부흥은 성경의 부흥이 바탕이 될 때 일어난다. 그 틀림없죠. 요즘 사람들은요, 어, 어, 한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가, 그걸 어떻게 판, 판별하냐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가졌냐, 그거에 따라서 그 사람이 훌륭하냐 훌륭하지 않냐 그렇게 보잖아요. 그 사람의 어떤 외모가 잘났냐 못났냐 그거 가지고 훌륭한 정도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재물을 가졌냐 안 가졌냐 그거 가지고 판, 판결을 하고, 그 사람이 지식이 많냐 안 많냐 그거 가지고 판결하잖아요. 예, 요즘 시대는 성경으로부터 너무 많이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부흥이 되려면 어느 시대든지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밖에 없어요. 성경의 권위를 믿고 성경의 영감을 믿고 성경의 영감과 권위를 우리가 딱 붙잡을 때, 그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절대적인 진리로 믿을 때, 그 안에서 살아갈 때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은요, 이 성경이 마치 모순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요, 조금 있으면 사실이라는 게 드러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우리는 성경이 영감되었고 절대적인 권위가 있다는 것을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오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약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외쳤고, 사복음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그랬죠. 그 다음에 상도, 사도행전에서는 사도들이 전도할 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걸 전도했잖아요. 서신서에서는, 서신서에서는요, 구원받아야 된다 전도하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가 다시 재림하셔서 통치하실 것이다. 그렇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주님이 오실 때가 사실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저항력이 있고 그리고 사람을 잡아당기는 어떤 그 신앙이 발랐기 때문에 사람을 잡아당기는 어떤 그런 매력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그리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그것을 잘 참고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특징이 공동체 정신을 갖고 있었죠. 유무상통하는 정말 하나가 되고 정말 사랑했잖아요. 자, 그리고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참으로 주님을 높였죠. 베드로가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신을 주목하지 말고 주님 주목하라. 그 얘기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참으로 주님의 주인 되심을 믿고 그 주님을 초대교회는 정말 높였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열정이 있었죠. 모이는데도 열정이 있었고 사랑하는데도 유무상통하는 그 모습 봐요. 얼마나 사랑했으면 다 내놓겠어요. 구제에도 열정이 있었고 무엇보다 복음 전하는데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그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으로 이런 성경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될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자신도 이런 모습이 돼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경과 과학, 성경, 성경은 틀림없이 과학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영감을 믿고 외쳐야 되겠죠. 불지 말아야 될 나팔이 있고 불어야 될 나팔이 있을 겁니다. 불지 말아야 될 나팔은 뭘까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기 자랑의 나팔을 불지 말라 그랬죠? 자기를 나타내는 나팔, 신앙을 가장하는 나팔, 불량방의 얘기를 하는 나팔, 이런 건 불어서 안 되죠. 그런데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 보면 크게 외치라 그랬잖아. 뭘요? 야곱 집에 그 죄를 크게 외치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정말 생을 살아가면서 크게 외쳐야 될 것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 죄인 된다. 그리고 복음을, 그 죄를 예수님이 명백히 다 사했다. 그리고 사람의 영원한 운명에 대해서 안 믿으면 지옥이고 그걸 받아들이면 영원한 천국이잖아요. 그걸 우리가 외치고 살아야 될 겁니다. 우리는 파수꾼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긴 거예요. 근데 만약 파수꾼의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주님이 그 피값을 사람에게 찾겠다 그랬죠? 우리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 한 군데만 보고 마칩시다. 이사야 사십 장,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그 위치에, 그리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성경에 도전하고 그러니까 성경을 깎아내리려고 하고 성경을 무시하고 그래도 성경은 항상 버티고 서 있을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 앞에까지 영원히 가 있죠. 우리가 그 절대적인 진리되는 성경을 붙잡을 때, 그리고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과학을 신봉하고 있지만 그들에게도 성경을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